비례식의 활용에 대해서 알아봅시다. 선생님이 저번 시간에 3대 2, 6대 4는 비례식으로 만들 수 있다고 했어요. 여기서 바깥쪽에 있는 항을 외항, 안에 쪽에 있는 항을 내항이라고 부른다고 했죠. 그래서 저번에 성질 설명한 게 외항의 곱이 지금 3 곱하기 4에서 12, 내항의 곱이 2 곱하기 6에서 10이에요. 그래서 외항의 곱이랑 내항의 곱이 같다는 걸 알 수가 있다고 했었죠. 그래서 그 성질을 이용해서 비례식을 세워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가로 대 세로가 3대 2인 액자를 만들려고 한대요. 그랬을 때 24cm인 가로를 24cm로 만들려면 세로는 몇 cm로 이용해야 됩니까? 라고 했네요. 그래서 앞에 식도 가로 대 세로 썼으면 뒤에도 가로 대 세로 맞춰서 비례식을 세워야 돼요. 그래서 세로를 모르니까 세로를 네모 센치라고 두면 3대 2는 가로가 24cm고 세로가 네모이다. 이렇게 식 세워주시면 되겠죠. 그래서 외항끼리 곱하면 3 곱하기 네모가 되고 내항끼리 곱하면 48이 됩니다. 그래서 외항의 곱과 내항의 곱이 같다고 했으니까 3 곱하기 네모는 48과 같다. 그래서 네모는 16이다. 이렇게 구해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B의 성질을 이용할 건데요. B의 성질을 이용해도 비례식 먼저 세워주셔야 돼요. 그래서 가로가 3대 세로가 2. 그래서 가로가 24대 세로를 네모라고 놨었죠. 그러면 3에서 24가 가면 8배가 커진 걸 알 수가 있어요. 그러면 2에다가 똑같이 8을 곱해서 비율이 같은 걸 찾아줬었죠. 그래서 2 곱하기 8이니까 네모가 16이라는 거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.
이제 확인톡 문제 풀어봅시다. 맞물려 돌아가는 두 톱니바퀴가 있습니다. 톱니바퀴 가가 4바퀴 도는 동안 톱니는 가는 4바퀴 도는 동안 나는 7바퀴 돌게 된대요. 그랬을 때 가가 24바퀴 도는 동안에 나바퀴는 몇 바퀴 도는지 알아보려고 한대요. 가가 24바퀴 돌 때 나는 모르니까 네모 바퀴라고 놓을게요. 그러면 비례식을 세우면 4대 7은 24대 네모가 되겠네요. 그러면 외항의 곱은 4 곱하기 네모, 내항의 곱은 7 곱하기 24가 되겠죠. 그래서 4 곱하기 네모는 168이 되고 네모는 42바퀴라는 걸 알 수가 있네요. 해서 빈칸을 채워보면 4대 7은 24대 네모 해서 외항의 곱은 4 곱하기 네모, 내항의 곱은 7 곱하기 24 해서 168 해서 네모는 42가 나와요. 그래서 나는 42바퀴 돌게 됩니다.